제 사과 주셔야죠.
처음 만났을 때처럼 이 사과에 핀을 잔뜩 꽂아서 먹으라고 하면 먹을 수 있어요. 자기가 나 용서해주기만 한다면.
너도잖아. 아, 줄, 줄이려고 고정해놨는데 깜빡하고 그냥 나왔네요.
닌자는 아니죠?
이걸로 사람을 죽일 수 있을까요?
어쩌면요.
아, 이걸 먹으면 죽을 수도 있겠네요.
그럼 이건 제가 먹을게요.
그냥 가시면 어떡해요? 제 사과 주셔야죠. 우리 그때 처음 만났을 때 사과 기억나요?
내일 세상에 종말이 와도 사과나무를 심겠다. 처음엔 이 말의 뜻을 몰랐는데 그날 이후로 결심했어요. 내일 지구에 종말이 와도 다음 생에 자기를 다시 만나려면 사과나무를 심어야겠다.
아, 참. 입에 립글로스나 바르고 거짓말하시지. 연락도 없이 웬일이에요?
걱정돼서요.
백설공주 새어머니세요?
병원 앞에 과일 가게가 있더라고요. 우리 처음 만났을 때 그 사과랑 똑같죠. 내가 진짜 잘못한 거 알고 내가 자기한테 정말 못할 짓 한 거 아는데 처음 만났을 때처럼 이 사과에 핀을 잔뜩 꽂아서 먹으라고 하면 먹을 수 있어요. 자기가 나 용서해주기만 한다면.
이제 자기가 어떤 사람인지 잘 모르겠어요.
자기가 알던 좋은 사람도 나고 나쁜 사람도 나예요. 좋은 사람만 남기고 나쁜 사람은 버리고 올게요. 며칠만 시간을 줘요.
이걸 먹겠다고? 여보, 무슨 일 있어요?
손이 미끄러워서 떨어뜨렸어요.
다친 데는요?
어, 오지 말아요.
아까 오해할 만한 상황 만든 거 정말 미안해요.
누가 죽은 거겠죠. 그래서 둘이 그렇게 슬피 운 거겠죠.
전지훈이랑 나 부부로선 헤어진 거지만 둘 다 모자란 인간들이라 그래서 서로 상처 준 거, 그거.
그걸 왜 나한테 설명해요? 난 우리 둘만의 얘기로도 벅찬데 그것만으로... 그만 말해요. 그냥 내가 오늘 못 본 척 해줄게요.
여보, 그렇게 말하면...
멈춰요!
아,
사과 예쁘네요. 오지 말아요. 다쳐요.
오지 말아요. 다쳐요. 그 목소리를 잊을 수 있을까? 그날 밤 그래도 건너가 그를 안아줬으면 우리는 달라졌을까? 그래도 다가가 함께 울어줬으면 그는 달라졌을까? 그날 밤 그의 얼굴을 보았다면 나는 달라졌을까?
여기 천국이에요? 과수원이에요?
어, 내 목소리 들려요?
이리 와봐요. 예쁜 건 만져지는구나.
누가 나 대신 죽어주면 고마워할 줄 알았어요?
고마워하진 않아도 미워하진 않을 것 같아서.
아, 이게 결혼이야, 해병대 훈련이야. 내가 하루하루 피가 말라 아주 정말.
미안해요.
또 그 미안해요. 자기는 미안하단 말한테 미안해야 돼요. 이래서 어디 섬에 가서 숨어버리자고 한 거예요? 그동안 어떻게 살았어요? 아니 어떻게 사람이 그런 비밀을 짊어지고 안 외로웠어요?
안 외로웠어요. 자기 만나기 전까지는. 이상하다. 안 보이는데 자기 우는 건 또 보이네.
누가 운다고. 그리고 나는 자기 위해서 아니고 나 위해서 뭐든 할 거예요. 그러다 보면 자기도 같이 살게 되겠지. 우리가 한 팀이라면.